와, 지금 보이는 곳이 인피니트 수영장입니다. 제일 먼저 보이는 <laughs> 요 view입니다. 너무나 멋진데요? 보기만 해도 신기한 전세계 다양한 하우스를 소개합니다. 안녕하세요, 글로벌 하우스투어입니다. 저는 오늘 태국의 유명 관광지죠, 푸켓. 요 푸켓에서도 서쪽이 인기가 많습니다. 서쪽, 해가 지는 서쪽에 바닷가가 있는데 그 중에 빠통비치, 그 유명한 빠통비치 아래 까론비치가 있습니다. 요 까론비치 부자들의 동네라고 하네요. 뭐 우리가 아는 숙박업체 요 사이트를 보면은 여기에 5스타들이 굉장히 많답니다. 5스타 호텔들이 많다라는 건 그만큼 조용하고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건데, 이번 프로젝트도 그렇습니다. 2024년 1월에 오픈을 하게 될 예정이고, 자, 이 프로젝트 까론비치로부터 800m 거리에 있다라고 합니다. 그만큼 걸어서 갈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. 여기에 또 장점이 뭐냐면 요 콘도는 leasehold 콘도입니다. Freehold가 아닌 30년, 30년 이렇게 leasehold 할 수 있는 콘도인데, 요 콘도에서 호텔 investment, 호텔 투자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. 총 3년간 8%를 보장하고 그 후에는 콘도와 계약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더 이렇게 렌트를 할 건지 아니면 내가 소유를 할 건지, 물론 처음부터 호텔 프로그램을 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거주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요런 옵션이 있는 콘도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. 외관 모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저는 여기 콘도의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는 언덕에서도 멋진 view를 <laughs> 자랑하는 곳에 왔습니다. 와, 지금 보이시는 곳이 까론비치입니다. 바다가 아주 청명하죠? 너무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되어 있고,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가 요 콘도고 각 건물마다 유닛이 있는데요. 지금 여기 보이는 요 건물, 거주용 건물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커뮤니티 공간이라고 합니다. 여기에 수영장, 온천, 그리고 멋진 레스토랑까지 들어선다라고 하는데요. 아직은 준비 기간에 있습니다. 그럼에도 수영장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지금 보이는 곳이 인피니트 수영장입니다. 까론비치를 바로 앞에 마주하고 있는 이 인피니트 수영장, 여기서 <laughs> 수영하고 싶습니다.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. 그 위에는 지금 아직 뭔가 들어선 게 없기 때문에 자, 요렇게 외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제일 위에 있는 쇼 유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요 유닛 가구가 포함되어 있는 패키지를 구입을 추가로 하실 수 있고 내가 직접 만들 수가 있는데, 호텔 프로그램을 참여할 경우에는 요 가구 패키지 30만 바트를 내시면은 지금 보이는 딱 유닛처럼 만들어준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사이즈는 34 square meter 10평형이 되어 있고 지금 보이는 유닛 사이즈가 요 전체 이 프로젝트의 사이즈와 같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모든 프로젝트가 같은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와, 제일 먼저 보이는 <laughs> 요 view입니다. 너무나 멋진데요? 까론비치 바닷가가 이렇게 내 창문으로 멋지게 보입니다. 자, 그럼 하나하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처음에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는 부엌입니다. 냉장고가 있고요. 그리고 싱크대 위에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잘 되어 있죠. 요리할 수 있는 곳, 그리고 전기 인덕션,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곳, 테이블도 딱 맞춤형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사이즈 보면 딱 2인용으로 잘 되어 있죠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합니다. 자, 그 다음은 욕실입니다. 짜잔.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분리되어 있고요. 그리고 변기 있고 세면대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. 거울도 아주 크게 잘 되어 있죠? 깔끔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거실 living area죠. 그럼 소파도 있고 벽걸이 TV 위에 에어컨도 정면으로 아주 잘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침대, 여기 침실 공간은 이렇게 공간을 조금 높여놨습니다. 이렇게 이쁘게 놨죠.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 요게 지금 마감을 아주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겉으로 옷장이 나와 있지 않고 이렇게 거울, 그리고 여기는 딱 붙박이장의 매력이죠. 그래서 두 개의 옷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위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이쪽으로 가볼까요? 짜잔! 욕조가 있는 발코니 너무나 멋지죠? 여기서 반신욕하면서 볼 수 있는 요 푸켓의 멋진 view, 상상만 해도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테이블. 우와, 여기도 똑같이 책 보면서 볼 수 있는 view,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너무 기분 좋은 view입니다. 이 콘센트도 잘 꽂아놨고 여기서 라이트 조절도 다 합니다.
딱 보면은 진짜 너무나 잘 되어 있는 호텔 같죠? 너무나 멋진 요 view를 가지고 있는 콘도였습니다. view가 압도적으로 좋은 프로젝트였습니다. 요 프로젝트 호텔 프로그램이 있을 정도로 너무나 메리트가 있죠. 8% 3년간 보장하고 그 이후에는 콘도와 재계약을 할 수 있고 아니면 내가 거주를 할 수가 있고, 제가 조금만 정보를 더 드리면 이 건설사와 호텔 프로그램 연장 계약을 할 경우에는 30%는 건설사가 갖고 수익의 70%는 오너가 갖게 된다고 합니다. 이 부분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. 참고로 이 호텔 투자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연간 29박을 무료로 준다라고 합니다. 이 부분도 푸켓에 내가 뭐 여행을 오건 거주를 오건 이렇게 계획이 있으시면은 좋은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프로젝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정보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앞으로도 보기만 해도 신기한 전세계 다양한 하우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